자, 오늘 마지막 차가 되겠네요. 바로 이제 왜 이 차 안 나와? 왜 이 차 안 나오는 거야? 네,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 나왔습니다. 마지막은 항상 하이라이트니까요. 자, 2015년입니다. 13만 킬로 주행했고요. 2.2 SD4 SA 등급이고요. 색상 다크 그레이 컬러 색상 차량이요. 자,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아, 그쵸. 근데 약간 이보크랑은 좀 다르죠. 이보크랑 좀 다른 느낌입니다. 예, 뭔가 형아 느낌. 예, 조금 더 형아. 약간 근데 완전 형아는 아니니까 중간 차남 정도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까 막내가 있었고 차남 있었고 첫째 형님은 저쪽에 있습니다. 저쪽에 레인지로버 형님 저쪽에 계시고, 요건 약간 근데 사실 중고차에서는 가장 가성비 있게 가장 어떻게 보면은 군더더기 없이 탈 수 있는 차는 요거 같아요. 왜냐하면 일단 크기도 크기지만 또 어느 정도 딱 사람들이 봤을 때 여러분들 이거 디스커버리 뭐 4, 5 막 이런 느낌 나잖아요. 5는 너무 못생겼고 벨라는 너무 비싸고, 그죠? 근데 또 레인지로버 스포츠 가자니 막 2억 막 이렇게 하고, 그죠? 신차가 그러니까 뭐 그렇다고 해서 중고차 resell도 거의 막 1억 막 5천 뭐 좀 싼 거 좀 옛날 구형 해도 거의 뭐 8, 9천만 원 막 이럽니다. 그죠? 그런데 벨라도 거의 5천만 원대고, 아, 난 내 인생에 랜드로버는 안 되나? 얘가 있잖아요. 예, 디스커버리 스포츠가 있잖아요. 예, 외관 한번 너무 깔끔하다. 오늘 봤던 거 중에 가장 깔끔하다. 오늘 봤던 거 중에 가장 깔끔하다, 진짜. 키로수 대비했을 때 정말 깨끗하게 관리하신 것 같아요. 타이어 컨티넨탈. 제 타이어랑 똑같은 거네. 예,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좋습니다. 다 사이드 스텝 없었네. 이거 있네. 사이드 스텝. 요거 생각보다 SUV는 약간 굉장히 편하죠. 자, 그리고 그레이 시트. 다크 그레이도 아닌 gray, dark gray, gray 시트. 다크 그레이. 그래서 <laughs> 라임 쩔지 않나요, 여러분들? 자, 뒷좌석도 지금 조금 좁았잖아. 아, 이보크는. 아, 이 정도. 그러니까 뭐 큰 차이가 뭐 여러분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그 차량에서 뭐 5mm, 10mm, 그 다음에 막 20mm, 뭐 5cm, 10cm 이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예, 굉장히 여러분들 이 한 뼘의 차이가 이 한 주먹이 하나 들어가고 있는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크다니까요. 그럼요. 23550 18인치고요. 자, 뒤에는 이렇게 역시 크다. 에, 크다, 크다. 뭔가 역시 이 정도는 타줘야 가족 그 패밀리 SUV로 상당히 그 매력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 뒤에는 이렇게 트렁크 열어도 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자, 트렁크 공간은 이렇게, 우와, 너무 진짜 이렇게 깨끗해도 이렇게 깔끔해도 되나요? 아, 여러분 진짜 역대급입니다. 랜드로버 이거 어디서 구했을까요? 아, 진짜, 진짜 여러분들 정말 정말 깔끔하게 타셨어요. 이거는 제 생각인데 이 차주분이 제 생각에는 진짜 뭔가 차량을 진짜 관리를 와 뭐랄까 거의 뭐 병적으로 하지 않은 이상 이렇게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딱 접으면 아 근데 좀 아쉽게 턱이 좀 있다. 아, 턱이 좀 있어요. 그 어쩔 수 없어. 제가 만든 게 아니잖아. 저한테 뭐라 그러지 마세요. 제가 설계 아닌 거 아니잖아. 뭐 그 사람은 뭐 이렇게 하고 싶어서 한 건 아닐 테니까, 그죠? 근데 요즘에는 뭐 그냥 뭐 어떻게 보면은 평탄화하고 막 이런 업체들이 많아서 그거 찾아서 뭐 차박 좋아하시면 하시면 되고, 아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굳이 이거 필수가 아니니까요. 자꾸 이 뒤에 레인지로버 형이 자꾸 째려보는 것 같네. 나는 있는데 나는 왜 설치? 아, 여러분들 원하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레인지로버도 할게요. 자, 뒤에 이렇게 아 넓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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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훨씬 넓다. 아까 조금 약간 살짝 뭐 그래도 뭐 엄청 좁다는 건 아니었지만 좀 구겨갔다면 이건 좀 약간 여유롭게 아 어깨도 좀 펴고 막 이렇게 스트레칭도 좀 할 수 있고 막 이런 거 느낌? <laughs> 이 정도 느낌이 딱 나오네. 차는 이 정도는 돼야지. 자, 그러면 이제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마지막 차량이고요. 레인지 로버의 동생 바로 디스커버리 스포츠입니다. 자, 실내는 터치로, 아, 뭐 제가 지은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런 말 없어요. 뭐 동생 막내 이런 거 없어요. 제가 지은 말이다. <laughs> 여러분들 어디 가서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자, 아, 옵션부터 설명을 좀 드릴까요? 아, 이게 고질병이 있어요. 이 디스커버리 스포츠는 다 이렇게 여기 좀 벗겨짐이 좀 있어요. 그래서 자동 접이식 미러 있고요. 전동 시트는 방금 보여드렸고요. 13만 킬로 주행한 거 보여드리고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이렇게 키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에 내비게이션, 그리고 이제 공조장치, 오디오 장치, 잠시만요. 자, 여기는 인포테인먼트, 그리고 뭐 4x4 카메라, 에코 데이터, 스텔스 기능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는 여기, 그리고 후방 카메라는 이렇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공조장치는 이 중앙에 센터 쪽에 자리 잡고 있고요. 이렇게 모드가 좀 되죠. 뭐 이렇게 mud, sand, snow까지 해서 총 4개의 모드가 지원이 됩니다. 예. 자, 전자 파킹하고 키는 메인 키, 스페어 키 두 개 다 딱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대시보드 커버, 이쪽 이제 여기 매뉴얼 책자 딱 들어가 있고, 이쪽에는 이렇게 누가 방향제 여기까지, 야 이거 디테일한 보소 이거. 여기까지 어디서, 아 요거 좀 센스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딱 열었는데 이게 약간 향기가 이게 안에서 쫙 나오잖아요. 기분 되게 좋습니다. 이게 딱 열었는데 막 꾸리꾸리한 냄새, 뭔 냄새야 막 이럴 텐데, 아 요거 좀 센스 있으신 분이네. 그쵸? 아 여기도 수납할 수 있는 깨알 같은 수납 공간 있고, 블랙박스는 앞뒤로 2개의 채널, 선글라스 케이스도 있고, 위에 보이시죠?
개방감 보이시죠? 이거 국산차 이거 있어요? 없잖아. 국산차 대부분 파노라마 선루프잖아. 이거 디스커버리하고 푸조밖에 없어요.
아, 맞아요.
다른 건 또 있나? 아, 없는 것 같은데? <laughs> 내가 봤을 때 제 기억에 지금 뭐 다른 분들 뭐 링컨도 그냥 다 열리잖아. 예, 그죠? 이거밖에 없다니까. 그래서 내가 썬루프가 있는데 생각보다 내가 썬루프를 잘 안 연다. 아니면 내가 썬루프가 굳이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좀 이렇게 뭐 개방감 있고 이렇게 좀 뭔가 별빛이 내리는 그 뭐 어떤 무언가가 나는 갖고 싶다. 이런 건 진짜 좋죠. 저도 썬루프 거의 안 열거든요. 저도 뭐 흡연도 안 하고 제가 뭐 사실 썬루프 열 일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썬루프의 딱 기능만 하는 개방감이면 된다. 예. 그래서 저는 이 솔직히 썬루프보다 저렇게 글라스 루프를 제일 선호합니다. 테슬라도 그렇게 되잖아요. 테슬라도 이렇게, 테슬라 아까 빼면 안 돼요. 엔진까지. 자, 오늘 마지막 차. 오늘의 마지막 하이라이트답게 굉장히 좋습니다. 가격 괜찮고 상태 굉장히 깔끔하게 실내외 잘 돼 있고요. 차. 야, 근데 진짜 이 전면부만 딱 보면 알거든요. 저희는 차를 많이 봐서 알아. 딱 보면 좋다 안 좋다 딱 나온다. 이거 좋아. 이것도 금방 팔릴 것 같아. 이보크는 좀 인기가 없네. 생각해보면 <laughs> 그럴 수 있지 뭐. 그죠? 네. 자, 여러분들 이 차량 관심 있나요? 탐이 나시나요? 아니면은 별로 관심이 없나요? 관심 없는 분들은 저 안녕마이카 홈페이지 안녕마이카.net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더 많은 매물도 있고요. 또 이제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 가능하고 할부 가능하고 저신용자분들도 할부 가능합니다. 수원에 오시면 직접 이렇게 시운전 및 보실 수 있겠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